오영근 사모의 기도일기 2012년 9월 1일 토요일 맑음. 오늘은 쉐키나에 오디션이 있는 날이라고 최창현 집사는 일찍 나가고 우리는 서민정 집사 차 타고 쉐키나로 가서 있다가 12시경 최국현 목사가 와서 우리를 데리고 미국 백화점에 들려 코코아를 사가지고 북창 순두부 집에서 신옥빈 집사 내외와 아들 그리고 김미리하고 8명이 순두부 식사를 하고 헤어져 쉐키나에 와서 있다가 지수 엄마 차를 타고 집에 왔다. 오늘도 맞지 않는 음식을 먹어서인지 배 아프고 설사가 나서 속이 훌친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못 먹는 속을 하나님이 고쳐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입니다. 내 아들의 건강과 자녀와 가정을 지켜주시고 생업에 축복하시고 가정이 행복하게 해주세요. 오늘의 삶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식대 150불.